네, 안녕하세요. 킹오파 올스타의 레아입니다. 자, 벌써 삼 일차가 되었네요. 모스. 뭐 벌써 오억 딜 달성하면서 클리어하신 분들 많은데, 어, 덱이 결국 이제 고착이 됐어요. 삼 일, 이 일차 만에 벌써 고착이 되고, 첫날에는 뭐 가크도 쓰고 막 이런 거 다양한 시도도 좀 나타났는데, 결과적으로 베스트 덱, 어, 베스트 덱은 요렇게 여섯 명으로 일단 나왔습니다. 여기에 시온이 없는 이유는 일단은, 어, 시온이 지금 이제 그 방어력 깎는 그런 코어에서 중첩되는 버그가, 어, 중첩된 버그로 인해서 데미지가 안 뜨는, 어, 그런 상황이어서 현재 시온을 편성하기 어려운 상황이고요. 음, 그래서 요거는 시온이 편성되지 않은 공략이라는 점을 먼저, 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시온 버그가 해결되면은 혹시 이제 조합이 또 바뀔 수도 있어요. 그때는 그때 다시 한번 수정된 공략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팀 보겠습니다. 일 팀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보스가 감전 상태에서, 어, 받는 데미지가 이제 증가하기 때문에 감전을 쌓아줄 수 있는 세팅이 무조건 필요해요. 그래서 이 세 명을 이렇게 구성했다는 거는 이그니스의 감전 스킬, 삼 번 스킬의 감전 스킬을 믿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그니스가 감전 역할로서 들어가는 거고요. 뭐 이그니스 대신 뭐 프리티 맥시마 뭐 이렇게 써도 되고, 일단 보통은 이렇게 세 명 씁니다. 이그니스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이렇게 파워기 수급도 프리티 맥시마는 좀 더 좋고, 그리고, 어 이제 오 게이지 필살기 쓸 수 있다고 한다면은 이제 필살기 사용 중에 또 조작도 가능해서 또 시간도 많이 끌어주시는 부분이 있어서 이그니스가 좀 더 애용되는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제 여기 이제 뭐 노아 세트, 아카네 세트, 이제 딜 위주의 배틀카드 세팅, 뭐 특히 이제 한마디로 철권 세트나 뭐 료 세트 이런 게 없는 세팅을, 어, 상위권 분들은 이제 거의 이제 세팅을 하셨어요. 뭐 아카네 쌍쿨이든 노아 쌍쿨이든. 하지만 저는, 어, 철권 세팅을 했습니다. 왜냐? 상위권들, 여러분들 이게 주, 어, 주의하셔야 되는 게, 상위권들이 그렇게 쓰셨다고 해서 자기가 상위권들처럼 플레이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은 상위권들은 여기 각인석 정보가 안 나와요. 랭킹표를 보시면은 이게 눌러봐도 각인석 정보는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여기에 함정이 있어요. 저처럼 파워게이지 관련 각인석이 없는 세팅일 경우에는 이렇게 철권 세트로 배틀카드, 철권 세트로 배틀카드로, 어, 파워게이지 수급을 맞춰줘야 오히려 딜이 더 잘 나옵니다. 필살기 쓰는 횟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마-, 자신이 만약에 파워게이지 세팅이 잘 되어 있다, 파워게이지 관련 세팅이 이제 각인석 잘 되어 있다, 충분히 되어 있다, 그러면은 여기다 굳이 철권 세트 낄 필요 없어요. 그리고 아카네나 뭐 노아 끼면은 그렇게 꼈을 때 파워게이지 각인석과 각인석 세팅과, 어, 딜 위주의 배틀카드 세팅을 합쳤을 때가 실제로 딜은 더 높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철권 세트들이 뭐 고인이냐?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렇게 파워게이지 각인석이 모두가 장착되어 있는 상황은 정말 초초초초초초 핵과금이 아닌 이상은 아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어, 무조건 뭐 철권 세트 죽었다, 료 세트가 죽었다 생각하지 마시고 저처럼 뭐 이렇게 철권 세트 맞춰주시면은 파워게이지 수급 대책을 배틀카드 마련해 주시는 것도 하나의 이제 세팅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건 이제 자신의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어, 선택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도 역시 철권 세트입니다. 삼 철권 세트예요. 예, 저는 역시 네이미스는 또, 어, 아예 필살기 사용하는 걸 아예 그냥 목표로 했어요. 음, 그래서 파워게이지 배틀카드 파워게이지 어, 그 각인석까지 완전 파워게이지 세팅했습니다. 그리고 이그니스, 자, 이그니스도 파워게이지 세팅을 했어요. 어, 그리고 역시 배틀카드는 철권 세트죠. 삼철권입니다. 삼철권. 어, 삼, 요 세션 삼철권 세션은 어쨌든, 아, 여기 쿨타임 감소 카드를 안 꼈네요. 쿨감 카드 끼세요. 쿨감 카드. 자, 이렇게 일 팀을 구성하면은 네스트 파티가 완성되죠. 자, 네스트 파티 이렇게 구성하면 어떻게 된다? 치명타 피해량이 증가한다. 이런 부분도 있고, 뭐 적용효과에 뭐 네스트 뭐 그의 뭐 인연 팀 인원 없으니까 이걸 선택 적용되는 게 매우 좋죠. 그리고 프리제로의 리더 스킬로 인해서 파워 획득량이 증가하는 부분이 있어서 어, 이렇게 삼철권 세트 맞추면 이그니스가 아무리 이제 파워게이지 디버프가 있다 하더라도 오스카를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긴 폭파는 없어요. 도트 폭파는 없습니다. 보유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냥 딜을 쌓는 데는 무난하다는 거야. 필살기만 자주 쓸 수 있으면은. 자, 이렇게 플레이하다 보면 결국 이그니스가 유일하게 면역이 없거든요. 프리제로는 그래도 쿨 타임만 돌아온 피격 면역이 있으니까 좀 버티는데, 이그니스는 아예 순수하게 면역이 없어요. 그래서 음, 중간에 이제 오랫동안 이제 때릴수록 이그니스가 중간에 눕는 경우도 있는데, 어, 그거 어, 최대한 신경 써서 조금 어느 정도 컨트롤 하시면은 커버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일 팀 끝. 자, 일 팀에서 어쨌든 감정 캐릭터가 빠졌어요. 그리고 네이미스가 빠졌습니다. 그럼 이 팀에서는 뭘 구성해야 되냐? 이 팀은 순수하게 딜이 필요하거든요. 어, 일 팀에서 쌓았던 감전 스택, 최대한으로 쌓은 감전 스택을 바탕으로 어, 기본적으로 극딜을 넣을 수 있는 조합이 필요해요. 네, 일단 게니츠, 개선생님이 또 여기서 이제 빠질 수가 없죠. 이런 리더 형태에서 개선생님 무조건 들어갑니다. 그래서 개선생님 들어갔어요. 자, 근데 개선생님이 출혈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폭발을 당하면, 도트 폭발 당하면은 방어력 감소와 기절효과가 적용이 돼. 자, 그러면 출혈을 가고 있는 게니츠한테 어, 출혈을 폭발시킬 수 있는 세팅이 베스트가 되겠죠. 뭐 화상 폭파, 뭐 동상 폭파 이런 조합도 좋지만은 결국 게니츠와 시너지가 나는 건 출혈 폭파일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샬로트가 아니면 베키 린치가 폭파 역할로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덱이 어, 고착이 되는 거예요. 이, 이틀 차 만에 고착이 이렇게 됐어요. 자, 폭주 일 호가 들어간 이유는 게니츠의 단순히 게니츠의 공격력을 크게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음. 뭐 그렇다고 뭐 여기다 뭐 셸미 같은 거 쓸 수는 없잖아요. 그쵸? 어, 그래서 이제 공격형, 어, 공격형인 폭주 일 회, 특히 이제 역속성이잖아요. 정속이잖아요. 노란색. 그래서 폭주 일 회 또 딜도 워낙 강력하니까 또 파워의 수급도 꽤 좋고요. 포기는 원래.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이렇게 구성을 하면은 어, 포기와 게니츠 리더 받고 샬로트가 어, 폭파 서포트 해주면은 와, 이거 딜은 오지게 들어가겠네 라고 그림이 그려지는 거죠. 자, 포기 세팅 보겠습니다. 어, 이 포기는 사실 거기까지 뭐 세팅을 잘 하진 않았어요. 아, 여기 쿨감, 쿨감 바꾸겠습니다. 여기서 역시.
이렇게 철권 세트와 쌍쿨로 바꿔놨습니다. 그러면 이제 파워게이지 오지게 쌓일 겁니다. 자, 파, 각인석은 뭐 요거, 요거 이제 공격 각인석이고 요것도 공격 각인석이에요. 그리고 방어강 각인석. 음, 프리티제로랑 같은 세팅입니다. 그냥 극딜을 넣자. 어, 요런 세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게니츠. 어, 개 선생님은요, 어, 배장 좋아요. 철권 안 꼈어요. 아칸이 꼈습니다. 어, 제가 사실 철권이 오 세트밖에 없어요. 육 세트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 여섯 명 모두를 <laughs> 철권 세트를 맞출 수는 없고, 어, 게니츠는 아카네, 그러니까 가장 딜이 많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아카네 세팅과 쌍쿨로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스페셜 카드는 뭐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종원을 쓰면 안 됩니다. 기본 십 조각을 세팅해서 기본 필 위주로 쓰게 만들어줘야 돼요. 자, 각인석은 예, 파워 각인석 없습니다. 저는 그냥 깡딜이에요. 깡딜. 어? 예, 파워게이지 세팅이 되어 있다고 한다면 더 딜이 올랐을 것 같은데, 음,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딜 넣었습니다. 자, 그냥 극공이에요. 극공. 자, 다음 샬로트. 폭발 역할하는 샬로트입니다. 자, 철권 세트 마지막 하나, 어, 이렇게 들어갔고요. 쌍쿨 붙였고, 자, 그리고 여기도, 어, 파워게 각인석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 제가 이 정도까지 강화를 해가지고 아깝네요. 파워게 각인석 또 새로 맞춰주면 아깝네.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자, 요대로, 어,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기 전에는 일단은 길드 버프 막 이런 거 각자, 어, 잘 걸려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어, 그 다음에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불멸모스 지금 공략을 시작하겠습니다. 네임리스를 제외하고 이그니스하고, 어, 프리티제로는 필살기 사용 중에 조작이 안 돼요. 기본 필은. 그래서 요 점 잘 유의해가지고 컨트롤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오토로 설정할지 세미 오토로 설정할지 그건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시작은 프리티제로입니다. 자, 삼 스 먼저 던지고요. 일 스, 이 스, 일 스. 세미 오토 먼저 맞춰주시고 뺍니다. 다시 여기서 들어가서 빼주시고 들어가고 다시 들어가서, 자, 여기서 세미 오토로 하면은 이제 네미사 먼저 찰 겁니다. 아마 파괴가. 그쵸? 네미가 먼저 차죠? 네미는 파괴 강인석에다 철권 세트니까 가장 먼저 차요. 다음 이그니스거든요. 자, 여기서 오토를 바꿔줘요. 자, 이렇게 바꿔주고, 아, 기본필 써버리네. 자, 이렇게 바로 연결해줍니다. 오토를 써줘야. 이게 delay 없이 연결이 돼요. 시간 delay 없이. 오토를 해줘야. 세미 오토를 하면은 평타만 칩니다. 저렇게 이그니스가 조작 불가한 필을 쓸 때 평타만 쳐가지고 답답해요. 그래서 요점 잘 유의해가지고 컨트롤 하시면 돼요. 자, 네이미스가 또 필 쓰죠? 자, 이그니스가 좀 브루탈 써, 브루탈 딱 써주면 좋겠네요. 아, 또. 자, 이러면 또 아까 똑같지? 아, 이러면 또 이그니스가, 자, 이번엔 브루탈 못 쓰네요. 계속. 이그니스 컨트롤 해야 되나? 이그니스 컨트롤 해야 될 수 있겠습니다. 이게. 누굴 컨트롤하냐는 사실 크게 의미가 없는 게, 어, 이게 운이에요, 운. 이그니스가 그만큼 움직여주면 돼요, 에이아이가. 네이미스 알아서 잘 싸우고, 원래. 이그니스 사용하냐, 프리를 사용하냐 똑같습니다. 기대값은.
오케이, brutal. 자, 이렇게 썼다. 이그니스 딱 이렇게 썼다. 이제 조작 가능하거든요. 자, semi-auto 바꿔주시고, 이렇게 semi-auto 바꿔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오토 다시 바꿔주시고, 아, nem리가 하도 파괴가 잘 차가지고, 아이고. 자, 여기서 기본, 아, 기본필 써야 되는데 백날 써버렸네요. 자, 요거는 약간 실책이에요. 백날 쓸 필요가 없어요, 지금은. 자, 다 오토. 자, 오토니까 또 이렇게 또, 어? 이그니스의 피를 쓰고 있더라도 어떻게 되죠? 자, 이억은 됐어요, 어쨌든. 음, 이억 딜은 나옵니다, 대충. 이렇게 세팅하면. brutal 한 번만 써도, 오케이, 인광. 자, 한 이억 이천 정도 예상이 되네요. 오토 계속 켜둡니다. 이그니스가 있을 수 있으니까. 자, 한 이억 이천 좀 넘은 것 같습니다. 이억 이천오백, 이억 삼천, 그렇지. 깔끔하게 일 팀 이렇게 클리어합니다. 오십 세 다 쌌고요. 자, 여기서 갱이츠 컨트롤합니다. 갱이츠 위주로 컨트롤하자. 자, 여기는 폭파 걸렸기 때문에, 자, semi-auto 바꾸세요. 이 세 명은 모두 다, 어, 필살기 사용 중에 조작이 가능해요. 아군 조작 가능해요. 그래서 교대컨 해주시면 됩니다. 자, 각성 켜주시고, 오지게 던져주시고, 던져주시고, 던져주시고. 자, 아직은 필살기 안 씁니다. 아직 안 써요. 아직 안 쓰다가, 빼다가, 빼다가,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팔찌는 십 조각 써버리네요, 하필. 십 조각 쓰면 별로 안 좋은데, 일단 십 조각 썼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샬로트하고 갱이츠, 뭐야, 포기도 필살기 게이지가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직은. 자, 샬로트도 있을 거고, 샬로트 이제 필살 안 썼나요? 자, 삼억 오천구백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자, 샬로트 필. 자, 조작 가능한 필입니다. semi-auto라 상관없죠? 엄청 좋죠? 자, 아직 멀었어요, 아직. 자, 그리고 보스가 이 중간에 이제, 어, 얘가 기절이 안 걸린 타이밍이 있어요. 자, 그걸 주의하셔야 되는데, 그게 언제 걸리, 언제 그러냐? 이십 스택, 공격력 증가가 이십 스택이 되면은 기절이 안 걸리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버그라고 봐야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던전 특성이라고 현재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부터 이십 스택 됐어요. 안 걸려요, 이제부터. 이제부터 안 걸립니다. 이제부터 안 걸려요. 자, 이제 그냥 순수하게 딜 넣어야 돼요. 유의하셔서 딜 넣어주면 됩니다. 자, 포기필. 자, 이거 클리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혹시? 이거 클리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클리어 되는 거 아닙니까? 처음이거든요. 자, 샬로트 필. 개인체 여기서 필살 쓸 수 있으면은 클리어 될 것 같은데요. 자, 기본 필. 아, 약간 부족할 것 같은데?
아, 와! 이게 안 됐나요? 와, 이게 안 됐네요. 진짜 아깝다. 와, 이건 진짜 아깝긴 하다. 야, 클리어는 못했네요. 클리어는. 뭐 여기서 뭐 샬로트나 뭐 이런 게 레벨 좀만 올려주면 가능하겠죠. 음, 일 팀에서 좀 더 활약을 했으면은 가능했을 것 같은데, 와, 이런 기록은 또 재밌네. 야, 각인석 때문에 그럴까요? 어, 각인석 영향이 좀 커요. 전투력 뻥이. 음, 확실히. 이렇게, 자, 지금 어땠어요? 철권 세트가 오 세트였습니다. 철권 세트. 음? 철권 세트만으로도, 철권 세트 위주로 구성하더라도, 어, 이게 되네? 아카네 세트나 뭐 이런 거, 철권 세트나 료 세트가 필요가 없는 게 아니네? 라는 걸 여러분도 알 수 있는 겁니다. 방금 같은 경우는 보스가 좀 이제 늦게, 어, 그게 기절이 이제 기절명이 걸려가지고 어떻게 딜 잘 넣었네요. 아, 뭔가 좀 아쉽긴 하다. 음. 자, 요렇게 일단은 공략을 마쳤습니다. 자, 덱은 요게 아마 이제 당분간은 고착이 될 것 같습니다. 시온버그가 일단, 음, 이제 주말이니까 당장 수정될 것 같진 않아요. 예. 만약에 시온이, 자, 그러면 이제 그냥 뇌피셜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시온이 버그가 수정이 됐다. 그럼 어디로 들어가야 될까요? 자, 시온이 굳이 들어간다. 어? 굳이 들어간다. 그러면은 얘들이 빠져야 돼요. 자, 시온 리더에, 시온 리더에, 그리고 프리티 제로, 그리고, 어, 그리고, 어, 요 중에서 뭐 황속성? 황속성에서 뭐 그 좋은 딜을 낼 수 있는 캐릭터 누구 있어? 일단 얘도 되네. 얘도 되긴 하겠다. 얘도 되긴 하겠다. 어, 얘를 써도 되겠네요. 음. 얘를 써도 되는데 어쨌든 요거는 이제 감점 폭파가 뭐 한정적으로 들어가니까, 음, 사실 뭐 이렇게 세팅한 것도 좋지만은 뭐 사이키를 써도 될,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얘도 삼 개필 있고 얘는 파워에 획득하는 스킬도 있으니까 이런 조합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실제로 쓰신 분이 있죠. 이 조합으로. 음, 이 조합으로 가도 될 것 같고, 어, 시온이 어쨌든 좀 가용해진다면은 일 팀을 꼭 네스트 파티로 구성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일 팀이 네스트 파티를 구성하지 않아도 된다는 건 이 팀에 네임리스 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 네임리스 넣을 수 있다는 건 이 팀에 화상 세팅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뇌피셜로 다시 하고 올게요. 자, 시온이 만약에 정상적이다. 지금 버그가 없다. 그러면 시온 리더, 프리세로, 그리고 사이키 뭐 정도라고 하겠습니다. 자, 사이키 하고, 자, 폭파가 뭐 중요하지 않아요. 감정을 먹이는 게 중요합니다. 이 조합은 어쨌든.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여기는 그냥 개, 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화상 파티죠. 이거는 화상 파티죠. 이런 게 화상 파티이기 때문에 게니츠, 네임리스, 가크가 조합이 됩니다. 요런 조합이 완성이 돼요. 시온이 만약에 정상이라고 한다면은.
만약에 정상으로 어, 이제 버그가 수정이 된다고 하면은 어, 이렇게 이제 일 팀에 이렇게 구성할 수 있다 라는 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조작 안 되는 필이 이제 시온으로 가긴 한데 어, 그래도 괜찮죠. 그래도 어, 확실히 프리제로의 이제 어, 파워의 수급도 도와줄 수도 있고, 음, 그리고 정속 파티고 무엇보다 속성상으로 다 유리한 파티고, 음? 막 이제 억지로 막 껴놓은 이그니스, 네임리스보다는 좀 더 기대할 수 있는 게 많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가크가 또 화상 폭파 역할 네임리스와 같이 시너지 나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거기 여기도 네임리스 안 넣어도 돼 사실. 카무이 넣어도 되죠. 네임리스가 좀 그렇다면 카무이. 음. 카무이 어딨어 카무이. 화상 파티, 시온이 해결되면은 화상 파티가 갖춰질 수 있어요. 진짜 정속 화상 파티, 정속 뭐 감전 파티 막 이런 게 구성될 수 있다고. 지금은 어, 못하기 때문에 그냥 안 되는 것 뿐이에요. 지금 안 될 뿐이야. 앞으로 이제 넣을 수 있는, 바뀔 수 있는 여지는 있다는 겁니다. 결국 자, 이렇게 이렇게 세팅하면 돼요. 겐이치 리더로 두는 가크한테 주기 위해서입니다. 가크한테 그 치명타율을 줘서 폭파 잘 시키도록 이렇게 세팅도 가능할 거예요. 시온이 해결됐을 때. 하지만 지금 시온이 세팅된 게 아니니까, 해결된 게 아니니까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요거에 맞춰가지고 어, 이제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육선 난도는 요게 가장 쉽죠. 뭐 샬로트가 이제 요구된다는 게 문제지만은 어쨌든 콜라보 캐릭터가 다 요구되는 거는 뭐 안타깝긴 해요. 이 조합에서. 어. 베키나 샬로트가 없으면 결국 여기 폭파 역할 누구로 해야 돼? 없잖아요. 당장에 이제 떠오른 캐릭터가 없잖아. 출혈 캐릭터가. 얘가 앞에 그거라서. 음? 여기 어딨어? 고자. 고자가 하필 피브이피용, 음? 피브이피용 코어라 가지고 이 조합은 괜찮거든요. 이 조합으로는 이제 얘가 폭파 터진다고 쳤을 땐 괜찮아요. 만약 친다면은, 여기도 폭파 터진다면은. 그래서 이런 조합일 땐 겐이치 리더의 이오리 그리고 포기 이렇게 세팅이 가능합니다. 이렇게도 세팅은 가능해. 만약에 이오리가 폭파가 가능하다면은. 그래서 이오리가 좀 많이 안타깝죠. 그런 부분 성능이. 음. 출혈 폭파는 피브이피에선 가지고 있지만 피브이이에서 못 가져가지고 결국 샬로트나 베키한테 밀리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출혈 캐릭터가 좀 폭파 캐릭터가 나온다 하면은, 일반 이제 콜라보 아닌 캐릭터에서 나온다 한다면은 어 그때는 꼭 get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샬로트나 페스타로 나올 거 아니야. 보통 페스타로 나올 거 아니야. 샬로트나 뭐 베키 린치보다 훨씬 좋을 거야, 스탯상으로도. 자, 일단은 이렇게 최종 덱이라는 점 마무리 한, 어, 알려드리면서 어, 이 공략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 또 기록 또 경신했네요. 사실 개인적으로 좀 운이 좀, 이번 건 운이 좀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 어, 뭐 다이아 이, 아쉽게 다이아 일은 달성하지 못했지만, 어, 클리어는 못했지만은, 음, 그래도 이 정도는 만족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 일단 이 팀 릴레이 던전 팁은 추가 팁, 추가 팁이 아니라 심화 공략, 어드밴스드 공략은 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각인석, 배틀카드, 각성 레벨 모두 중요합니다. 캐릭터 풀도 중요하지만은, 음, 자신의, 어, 상황에 맞게 세팅을 하셔서 베스트 딜을 낼 수 있도록 해보세요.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아였습니다.